십이 구 참사 당일 행적에 관한 거짓 논란과 연이은 말실수로 박희영 용산구청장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박 구청장에 대한 징계 절차에 착수했는데요. 특수본 재소환도 앞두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헬로윈 축제는 현상이라는 발언, 참사 당일 행적 거짓 논란에 책임을 회피하는 발언들까지.
어, 저는 취임 사 개월 차 네, 구청장입니다.
짧게 짧게 좀 해주세요.
근데 어, 어쨌든 부구청장이 주재하겠다고 관례대로 하겠다고 해서
쏟아지는 질타에 결국 고개를 숙였지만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시민단체의 고발까지 당하며 여론은 싸늘했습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박희영 용산구청장에 대한 징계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부적절한 언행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 품위유지 의무를 위반했는가를 심의합니다. 윤리위 징계 결과에 따라 당원권 정지 이상의 중징계도 나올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또한 경찰특별수사본부는 박 구청장을 다시 소환해 조사한다는 계획. 이와 함께 불법 구조물을 세운 혐의를 받고 있는 해밀턴 호텔 대표이사도 금주 중 소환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